네, 안녕하세요. 어, 서초 소로본 역사학원 원장이었던 유남훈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어, 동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어, 여러 부모님들을 만나 뵙게 된 이유는 제가 주로 어, 소로본 역사학원을 운영하면서 어, 주로 했던 부분은 그 고삼 수능 사회탐구 영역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에 이제 좀 어, 제가 알리고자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한 이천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니까 약 십칠 년 정도 해왔네요. 그쵸? 그런 부분들을 좀 알리고 또, 어, 필요한 학생들에게, 어, 이 파-, 필요한 학생들에게 제가 이제 이런 사탐 강의를 하고 있으니, 예, 등록을 하면 제가 꼭 점수를 올려주겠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강의를, 동영상 강의를 찍어서, 어, 부모님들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 어, 이 사탐 영역 중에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부분이 이 생활과 윤리하고 사회문화예요. 그래서 일요일 날 이렇게, 어, 열두 시 반부터 해서 두 시간 간격으로 해가지고 아홉 시까지, 어, 생활과 윤리랑 사회문화 이 두 과목을 중점적으로 일단, 어, 공개 강의로 이렇게 진행을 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제 공개적으로 이거는 제가 동영상을 찍어서 학생을 모집해서 수업을 진행할 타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모집을 할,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부모님들은, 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는 여기 있습니다. 과거에 소로본 번호 그대로예요. 네, 이건 저 핸드폰 번호고, 핸드폰 번호에는 이제 핸드폰에는 그냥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반드시 전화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어, 강의를 이렇게 물론 어떻게 보면은 학생 모집 강의죠. <laughs> 그쵸? 네, 모집 강의를 찍는데 제가 정보도 아무것도 안 드리고 요것만 딱 하기는 좀 죄송스럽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어, 정보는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여러분들이 그 삼월 이일 날 이제 개강이 됐잖아요. 그쵸? 예, 그러면서 이제 고삼 수험 생활이 이제, 어, 시작이 되었는데, 그 개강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삼월 구일 날, 네, 바로 이제 첫 번째 교육청 모의고사를 보게 돼 있죠. 네, 아마 부담이 있는 학생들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근데 보통 방학 동안에, 방학 동안에 국영수는 집중해서 공부를 하는데 사탐은 좀 나중에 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좀 미뤄두었다가 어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데 어쩌지 이런 학생들도 아마 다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저도 겨울에 십이월, 어, 일월, 이월 이렇게 이제 십이월 한 말 정도부터인 것 같아요. 한 두 달 정도 그 방학 특강 쪽을 진행을 했었는데, 주로 그때 시작하는 아이들은 아주 상위권 애들이나 또는 예체능 애들 있죠. 예체능 학생들이 어, 주로 이 특강을 듣더라고요. 근데, 어, 그냥 중상위권이나 뭐 하위권 이런 아이들은 아마도 국어, 영어, 수학 이런 거 하다가 어, 사탐은 손도 대지 않고 나중에 유월쯤에 시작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이 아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래서 또 이렇게, 어, 그 한 삼 개월 정도, 이게 이제 코스인데, 예, 과목당 삼 개월 정도 해서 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끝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강의를 마련했으니까 필요하신 그 수험생들은 어, 요 강의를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그러면 또 정보도 드려야 되니까 몇 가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게 되는 모의고사는, 자, 그 고삼이 되고 나면 모의고사를 어떻게 보게 되냐면 총 여섯 번을 보게 돼 있어요. 예, 삼월에 교육청 모의고사, 그리고 사월에 또 교육청 모의고사, 그리고 오월은 이제 내신 기간이니까 시험이 없고요. 그리고 유월에 평가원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에 또 교육청 모의고사, 그리고 구월에 또 평가원 모의고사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시월에 교육청 모의고사를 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십일월에 바로 여러분들의 이제 그 대학의 그 수준을 결정하는 수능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 날 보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처음 시험인 이 삼월 구일 시험이 되게 부담스러운 학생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러한 삼월, 사월, 칠월, 그리고 시월에 보는 교육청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출제하는 기준이 어디냐면 그 이전 연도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에 수능의 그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천십육 년 수능 문제를 풀어보고, 풀어본다면 그 출제되는 그 부분이, 파트가 어디고 어떤 부분을 중요시해서 출제할 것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 수능 문제를 반드시 풀어보신다면 이 삼월 모의고사를 준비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 제가 강의를 찍는 게 삼월 일일이니까 삼월 구일 하면 한 팔 일 남았잖아요. 이 기간 동안에 그 수능 문제를 반드시 한번 풀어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시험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러한 교육청 모의고사는 이렇게 수능을 중심으로 해서 출제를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의 수능, 그 여러분들이 보는 이천십칠 년도 수능에 관련 있는 것은 바로 유월과 구월에 보는 이 평가원 모의고사예요. 자, 이 평가원 모의고사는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죠. 이 평가원 모의고사를 잘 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이유는 이 평가원 모의고사가 바로 올해 볼 수능을 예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 예견을 해요. 이 평가원 모의고사를 토대로 해서 그 난이도 조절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문제, 어떤 부분을 출제할지를 결정을 해나갑니다. 아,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그래서 이 올해 수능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유월과 구월의 평가원을 아주 그냥 뼛속까지 막 주도 면밀하게 분석을 해야만 요 시험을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랑 마-, 만약에 같이 공부를 한다면 요거를 제가 뼛속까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요 수능을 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수업을 짰어요. 그러니까 필요하다면 이렇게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모의고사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올해 이제 수능에서, 올해 이제 수능에서 변화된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수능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교시 같은 경우는 언어 영역이고요. 그쵸? 그리고 이 교시에 보는 게 바로 수리 영역이죠. 수리 영역. 수학이죠. 그리고 점심 먹고 삼 교시에 바로 그 영어를 보고요. 그리고 사 교시에 작년부터 새롭게 들어간 과목이 있죠. 예, 그 필수가 되면서 한국사를 삼십 분간 보게 돼 있습니다. 한국사. 그리고 오 교시. 이 오 교시가 바로 이제, 어, 문과는 사탐을 보게 돼 있고요. 사회탐구를. 그리고 이과는 과학탐구를 보게 되겠죠. 제가 바로 이 부분을 이제 맡고 있는 겁니다. 네, 오 교시 사회탐구. 자, 그런데 올 수능에 이제 가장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영어가 절대평가가 됐다라는 거죠. 요게. 자, 원래는 영어 같은 경우는 상대평가였기 때문에 굉장히 비중이 컸어요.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 이게 굉장히 수능의 삼 대 과목이잖아요. 그쵸? 중요했는데 영어가 갑자기 절대평가로 변하면서 영어가 어, 그 대학의 당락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비중이 굉장히 많이 감소할 겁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있는 이 서초 반포 지역은 뭐 세화고 이런 데는 뭐 오십 명 이상이 만점이 나오는 학교예요. 사실. 현대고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영어 때문에 굳이 걱정하는 학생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쵸? 네. 그런, 그런데, 그리고 이제 또 한국사 역시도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물론 한국사는 굉장히 이게 그 난이도 높게 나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과생들도 봐야 되기 때문에 문제 어렵게 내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문제 아주 쉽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일 등급은 사십 점만 넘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학을, 대학의 당락을 결정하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쵸? 그러면 상대평가인 뭐가 중요해지느냐? 바로 언어, 그리고 수학, 그리고 사탐, 이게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사탐의 비중이 좀 더 어, 대학의 당락을 결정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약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로 비중이었다면 영어가 절대평가가 되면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예, 비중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근데 이게 점수가, 점수를 쉽게 올릴 수가 없어요. 예. 난이도 자체가 여러분들이 어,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어, 왜 사탐을 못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아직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 입장에서 가장 고단위의 어휘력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가장 난해하게 출제하는 파트가 바로 이 사탐 영역이에요. 예. 물론 이건 언어 능력이 있어야 돼요. 예. 다 언어입니다. 수학도 언어예요. 예. 수로 된 언어고요. 예. 이건 언어고요, 그냥. 그리고 사탐은 그 언어를 어떻게 쓰는 거죠? 굉장히 예, 고급 어휘를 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한글로 되어 있지만 해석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애들 입장에서는. 거의 난독증 수준인 아이들도 중위권 이하 아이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출제되는 그 내용을 정확하게 내가 알고 그 부분을 깊이 있게 공부하지 않으면, 예, 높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다. 예, 혼자서 공부해갖고는 보통 인강 듣고 이렇게 해갖고는 어, 삼 등급까지는 쉽게 올라가요. 근데 일, 이 등급을 만드는 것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네, 그 일, 이 등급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일, 이 등급을 반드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자, 일단 요렇게 이제 수능이 이렇게 바뀌었고요. 자, 그러니까 영어가 절대평가로 바뀌면서 언어랑 수학이랑 사탐의 어떤 비중이 커졌다. 그리고 한국사는 어렵지만, 예, 문제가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큰 비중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탐 영역, 예, 이 사회탐구 영역이 도대체 어떤 과목이 있는지도 잘 모르시는 부모님들이 꽤 많아서 제가 여기서 잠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과목들이 있냐면 일단은 역사과가 있어요. 역사과에 원래 한국사도 들어갔지만 한국사는 필수 과목으로 독립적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세계사하고 남아있는 과목이 세계사하고 새롭게 만들어진 동아시아사가 있어요. 한 오 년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네, 요런 이제 선택 과목이 있고요. 그리고 지리과에는, 지리과에는 한국지리하고 세계지리가 있어요. 한국지리, 세계지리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일반사회과가 있어요. 일반사회과. 바로 이 일반사회과에는 또 법과 정치, 법과 정치, 그리고 경제, 그리고 사회문화 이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사회문화. 자, 그리고 이제 윤리과가 있습니다. 윤리과. 네, 윤리과에는 이제 윤리와 사상, 윤리와 사상, 그리고 생활과 윤리 이런 과목이 있어요. 이 생활과 윤리도 이제 만들어진 지가 벌써 오 년이 넘어가네요. 그쵸? 네. 최근에 새롭게 만들어진 과목이 바로 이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하고 동아시아사예요. 네. 근데 그 중에 이 문과생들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선택을 하는 과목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사회문화하고 생활과 윤리입니다. 이 두 과목을 거의 과반수 이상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요 두 과목을 제가 중심으로 해갖고 이렇게 일요일 날, 예, 열두 시 반부터 해서 두 시간 간격으로, 예, 생활과 윤리, 사회문화, 그리고 또 생활과 윤리, 사회문화 이렇게 이제 시간을 배정을 해가지고 어, 한 최소 각 강의당 네 명 이상씩 모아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 수업은 이 삼월 구일, 삼월 구일 모의평가가 끝난 주 일요일부터 또는 이제 그 다음 주 일요일부터 모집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장소도, 장소도 잠깐, 잠깐 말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장소는, 어, 어디냐면 그 래미안 퍼스티지 있잖아요. 그쵸? 래미안 퍼스티지. 래미안 퍼스티지 상가.
이제 상가 오 층에 보면은, 오 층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 거기에 어, 토즈 마이스 센터가 있어요. 예, 토즈 마이스 센터. 여기서 어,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이제 강의 안내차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찍은 거니까 제가 이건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생활과윤리, 사회문화 두 과목을 다 선택한 학생은 이렇게 두 과목을 들으면 돼요. 그렇죠? 또는 사회문화, 생활과윤리 이렇게 해도 이렇게 들어도 되고요. 또는 생활과윤리, 사회 두 과목을 한꺼번에, 예, 일요일날 하루를 투자해서 끝낼 수 있도록 제가 시간을 짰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또 음, 제가 이제 강의하는 과목은 물론 역사 과목은 제가 서초소로운 역사학원을 했기 때문에, 예, 역사 과목은 다 진행을 하고요. 지리과에서는 한국지리를 진행을 합니다. 예, 세계지리는 거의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진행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어, 일반 사회 쪽에서는 법과 정치도 어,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건 진행을 거의 하지 않고 경제하고 사회문화, 그리고 윤리와 사상, 생활과 윤리 요 정도로는 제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 별도로 요, 요 강의가 아닌 그 다른 과목을 하는 그 수험, 그 수험생들은 이제 별도로 연락을 주시면 별도로 시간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사탐 강의를 하고 있어서 어, 여러분들 그 학부형님께 또 학생들에게 어, 필요하다면 예, 제 강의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예, 제가 반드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보면은 음, 주로 그 그 일 학기 때는 언어, 수학, 외국어에 막 치중을 하다가 유월 달이나 이때부터 사탐을 시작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 난이도가 만약에 수, 그 사탐 난이도가 낮다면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유월 모의평가 전에 될 수 있으면 한 번 정도는 끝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유월에 시작하면 육, 칠, 팔 준비했다가 이제 좀 점수 올라갈 것 같으면 금방 수능을 봐요. 왜냐면 중간에 막 수시 준비하고 막 이러다 보면 정말 공부를 해야 될 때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팔월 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구월 초, 구월 중순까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수시 때문에 막 이렇게 정신을 잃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정말 준비해야 될 때 못 해버리기 때문에 유월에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무모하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삼월 달 그 삼월 모의평가 끝나고 이렇게 시작을 해서 유월 전에 한 번 정도, 두 과목을 한 번 정도에 끝내주시는 게 어, 여러모로 어, 사탐에서, 그러니까 고삼 수험생 입장에서 사탐에서 어, 누수가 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꼭 삼월 달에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 어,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어, 이렇게 그 일요일 날 강의를 하니까, 예, 어, 필요하다면 들어주십사 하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어, 전화번호는 이렇게 여기 적어놨으니까 공이 오구사 일구삼구, 이건 과거에 이제 제가 소로본 번호예요. 그냥, 그냥 하시면 되고요. 이건 제 핸드폰 번호니까 거기에 그냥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수업을 수업하고 있을 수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반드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수업을 어, 수업을 신청하는 게 아니더라도 어, 과목 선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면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또 어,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길게, 제가 한, 너무 길게 찍었네요. 벌써 한 십오 분 정도가 넘어버렸는데 어, 가-, 강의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주변에 또 만약에 이렇게 필요한 그러한 학생들이 있다면, 막 이렇게 사탐학원 어디를 다닐까 이렇게 찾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제 번호를 알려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반드시 자, 저하고 이제 인연이 돼서, 어, 그 제가 사탐 부분을 이제 가르치게 된다면, 어, 좋은 결과로, 어, 반드시 보답을 드리, 보답 드리도록 제가 올해는 꼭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